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삼 년 양력 시월에 집안 여기에 오천원짜리 지폐 한 장이나 두 장을 두는 것만 하더라도 운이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전 영상에서는 이 사주에 화기운이나 토기운이 부족한 분들이 오천원 지폐를 가지고 다니거나 집안 여기에 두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화기운이 많든 적든 상관없이 누구라도 마음이 동하시면 실천하시면 되고요. 양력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만 해당되는 영상입니다. 제가 양력 팔월 때 뭘 해봐라, 칠월 때 뭘 해보셔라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면 후기들이 많습니다. 물론 대운이 안 좋거나 운세가 안 좋은 분들은 별 반응이 없겠지만, 운이 좋아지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바닥을 친 그런 분들은 갑작스럽게 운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개운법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일단 양력 시월 달은요, 임술월이라 그래서 이 술이란 글자 지장간이 있습니다. 지장간에는 신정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 어렵습니다. 아주 간단히 말씀드려서 지장간의 정화란 것이 이 천간의 임수와 합을 할 수 있는 시기고요. 그리고 정인이라든지 정재 이런 기운들이 나에게 잘 들어온 시기이기 때문에 오천원권 지폐를 많이 활용하시면 좋거든요. 어려운 내용들을 다 뺐기 때문에 바로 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천원짜리 지폐 두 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마음에 끌리시는 것을 택 일이나 택 이를 하셔서 실천하시면 됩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천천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단 주의사항은 꼭 마음이 동하시고 마음이 좀 관대한 분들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핸드 안 된다, 뭘 말도 안 소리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운도 노력한 사람에게 더 잘 들어온 게 운입니다. 첫 번째는 본인이 좋아하는 책 마지막 페이지에 이 오천 원짜리 넣어두는 겁니다. 시월 팔일에 아무래도 낮 열두 시 하시면 좋은데 이 시간을 못 지키신다 그러면 그냥 저녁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침에 상관없고. 두 번째는 이 옷장 깊숙이 오천 원권을 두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침대 아래에 오천 원권을 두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봉투에 이 오천 원짜리 지폐를 넣어서 생수 오백 밀리리터짜리 있잖아요. 거기다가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천 원짜리 지폐를 봉투에 준비해서 그 봉투를 닫아서 그리고 이 물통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그냥 올려주면 됩니다. 어디에 올려두냐면 거실 구석에 하셔도 되고, 딱 봤을 때 집에 가장 만만한 장소 있잖아요. 마음이 끌린 곳에 거기에 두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네 가지 장소 말씀드렸는데 네 가지 장소 중에서 마음에 든 장소 두 개만 골라서 딱 두 개만 하시면 됩니다. 다 하시면 안 되고 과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만약에 오천 원짜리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가장 끌리는 곳에 하나 두시면 됩니다. 아니면 베개 피 있잖아요. 베개 피 안에 넣으시면 되는데 직접적으로 머리가 닿는 면 말고 아래면 있잖아요. 아래면에 두셔도 되고, 아니면 베개 아래, 보통 침대 주무실 때 침대 커버를 하시잖아요. 그 커버인데 베개 아래 있잖아요. 베개 아래 베개 아래 침대 커버에 넣어두시면 되고요. 무슨 말도 안 된다, 모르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 마음이 동하신 분들은 적극 해보시면 시월달에는 임술이란 글자가 또 재물을 의미하거든요. 큰 재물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마음이 동한 분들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